이천이십이 년 말에 처음 공개된 칠 세대 그랜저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 한국 외 일부 시장에서는 아제라, 에즈러로 불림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최근 한국 시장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저에 대한 대대적인 개량을 공개했습니다. 새로운 가너스, 아너즈 모델 출시와 라인업 전반의 기능 강화가 그 예입니다. 이러한 개량의 목적은 고객에게 제공되는 다양한 고급 옵션을 늘리고 차량의 가격을 더욱 합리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에 대한 종합적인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부 디자인. 미래지향적이고 미니멀한 미학으로 대표되는 칠 세대 그랜저의 전반적인 디자인 언어는 변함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저는 미묘한 개성과 새로운 옵션을 선보입니다. Seamless Horizon Lamp. 차량의 시그니처 요소는 전면과 후면을 가로지르는 독특한 full wide 엘이디 Seamless Horizon Lamp로 첨단 기술과 독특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통합형 그릴. 전면 조명은 parametric dual 그릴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세련된 외관을 유지합니다. 기술 및 실내 디자인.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실내는 고급스러움, 편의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변경사항은 새로운 기능 도입과 하위 trim에 더욱 매력적인 사양을 기본 사양으로 포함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아너즈 trim 특징. 이 trim에는 다음과 같은 인기 옵션 사양이 기본으로 포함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투는 정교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향상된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혁신적인 편의 기능. 파워 리클라이너 뒷좌석, 뒷좌석 승객에게 향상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유브이 살균 시스템, 살균을 위해 콘솔 박스에 위치합니다. Active Road Noise Control, 여금파를 방출하여 도로 소음을 줄여 더욱 조용한 실내를 제공합니다. Powertrain 및 성능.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효율성과 정교한 성능에 최적화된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한다는 약속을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삼 점 오 리터 엘파이 엔진은 이백사십 마력, 이백삼십칠 마력, 과 삼십이 점 영 케이지에프엠, 삼백십사 엔엠의 토크를 생성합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일 점 육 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시스템 출력 백팔십 마력, 백칠십칠 마력, 과 이십칠 점 영 킬로그램 이백육십오 엔엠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연비 약 십팔 점 영 킬로미터 리터 엔이디씨의 탁월한 연비로 정평이 나 있으며 이는 미국 복합연비 약 사십이 엠피지에 해당합니다. eComfort Drive. 이 모터는 차량의 진동을 조절하여 험로에서도 더욱 편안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변속기. 하이브리드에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가솔린 및 엘피지 엔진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됩니다. 일부 모델에는 다양한 조건에서 최적의 주행 성능을 보장하기 위해 동력을 효과적으로 분배하는 슬래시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구동, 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는 풍부한 유산과 최첨단 기술, 프리미엄 편의성, 그리고 다양하고 효율적인 powertrain을 결합하여 현대자동차의 최고급 세단으로서의 위상을 재확인합니다. 특히 새로운 가너스 트림의 가치 제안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